네, 어, 안녕하세요. 아이겟 회원 여러분들, 뮤지컬 킹키부츠에서 찰리 역을 맡은 이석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도 킹키부츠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? 네, 고맙습니다. <laughs> 저 톤은 싸우자는 톤이죠?
내가 내가 주먹 크니까 괜찮아요.
그래요. 자, 오늘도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먼저 우리 롤라 먼저 인사해 주실까요?
네. Thank you, thank you. 음, 좋아요. 나 이거 읽어야 돼요. 이거 해야 돼. 음, 자, 기다려요. 알겠어요. 이쁘고 뭐 다 다 좋아. 나 이거 해야 된다고. 기다려요. 네, 안녕하세요. 쓸수록 혜택이 커지는 공연 단체 관람 서비스 아이겟 회원 여러분, 이걸 무조건 해야 돼. 롤라 강호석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로렌 역할을 맡은 김지우입니다.
안녕하세요, 톰 고창석입니다. Thank you!
자, 오늘 뮤지컬 킹키부츠를 찾아주신 여러분께 아이겟에서 아이겟에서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. 저희가 총 여섯 분을 선정을 할 예정이고요.
어우, 호호,
어, 당첨되신 분들께서는 공연 종료 후 좌석 번호가 있는 티켓을 지참하시고 매표소에서 선물을 수령하시기 바랍니다.
오.
자, 그리고 잘 이해가 안 간다! 이러면 나다 싶으면 매표소에서 선물을 네, 수령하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아요.
오.
자, 첫 번째 선물은요. 아이겟을 통해 공연을 관람하실 수 있는 골, 아니, 다시. 자, 첫 번째 선물은 뭐야?
자, 괜찮아? 아, 그래, 오케이, 괜찮아.
첫 번째 선물은 아이겟을 통해 공연 관람하실 때 사용할 수 있는 아이겟 머니 오만 원권입니다. 자, 지우로렌 네, 당첨자 추첨해 주시죠.
제가 세 분을 뽑겠습니다. 자, 속에서 <laughs> 한 장, 두 장, 오 예, 세 장. 네, 저는 세 장을 뽑았습니다. 자, 오, 이 층! 오열! <laughs> 이십일 번 어디 계세요? 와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자,
근데 약간 소름 돋는 건 저분이 아닌데 일부러 저러는 걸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렇죠. 소름 돋네.
자, 두 번째 분, 일 층! 십일 열! <laughs> 십팔 번 어디 계세요? 예, 어, 어디 계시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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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들고 있는 마지막 이 층! 삼 열에 이십이 번 어디 계세요? 어, 에이. <laughs> 네, 이렇게 세 분 축하드립니다.
어디지? 네, 축하드립니다.
자, 다음은 두 번째 선물입니다. 뮤지컬 킹키부츠 사인 프로그램 북입니다. 어, 이게 이렇게 인기가 많구나. 사인 프로그램 북이.
여러분, 이게 더 좋아요? 오만 원이 낫지 않아요?
아니야, 이거보다 사인이 더 좋아요? 아, 오케이. 알겠어요. 다음번에 만약에 이런 걸 하면 이런 걸 더 많이 해야겠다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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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런 거 아니니까. 자, 가요. 세 명입니다. 발표해 주시죠. 형이 발표해야 돼요.
노안이라 잘 안 보여 이게. 자, 이 층 오열 십팔 번.
됐어요? 됐어요? 오케이, 됐어. 자, 두 번째.
자, 당첨이 되신 분들은 그래도 뭐 인기척이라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야유가 들리는 게 좀 어색하니까.
자, 이번에 제가 읽을게요. 자, 일 층! 일 층! 일 층! 자. 나 이번에, 어?
어, 무서워요. 자, 발표할게요. 십칠 년 십오 번. 오케이, 두 번째, 세 번째.
자, 세 번째는 제가 하겠습니다. 자, 일 층! 십육 년! 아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왜, 왜 그래? 왜 이렇게 아쉬워해? 자, 십육 년 십오 번!
오, yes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자, 이렇게 해서, 예, 여섯 분 다 상품을 드리도록 됐고요. 자, 경품 당첨되신 분들은 집에 돌아가시기 전에 매표소에서 선물 받으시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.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드릴 시간인데요. 아, 아쉬우니까 우리가 어, 다 같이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가 우리 이쪽으로 가자.
우리가 우리가
어, 이쪽, 어, 이쪽으로 가요. 어, 가요. 우리 얘만 좀 빼봐요, 우리가. 어, 오케이. 자, 앉으시고, 앉으시고. 마이크? 마이크 아직, 예, 오케이. Yes. 앉아보시죠. 어, 앉아보. 어, 예, 됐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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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까? 아, 다리 꼬면 안 되겠다.
자, 어, 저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. 삼 초, 삼 초, 삼 초, 위에 삼 초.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
왼쪽!
자, 왼쪽. 자, 중앙이요. 자, 오른쪽. 자, 위에 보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Thank you! 감사합니다. 아. 에스엔에스에 사진 올릴 때 해시태그로 아이겟, 샵 아이겟을 달아주시면 좋겠다고 관계자분께서 당부를 해주셨네요.
이 말을 꼭 해야 돼요. 저 입장도 있잖아요. 그죠?
어, 어. 이런 걸 해줘야 되니까 우리가 또 좋아요. 다들 센스 있게 샵 아이겟. 아, 못 믿겠어. 내가 샵 하면 아이겟. 시작. 샵! 네, 좋습니다. 오늘 아이겟 회원 여러분들 뮤지컬 킹키부츠에서 만나뵐 수 있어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공연 단체 관람 서비스 아이겟과 뮤지컬 어, 나 꼭 거기 아들 같아. 아이겟. 아무튼 뮤지컬 킹키부츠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어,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도를 외치면 여러분들 킹키하라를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뭐 이런 거 유치하게 연습 같은 거 안 해도 되겠죠? 네, 바로 갈게요. 오늘도!
자, 갑니다. Ladies, gentlemen, 또 이런 저런 그런 모든 분들, 그리고 당신! 오케이. 자, 박수 치면서 우리 엔젤들을 환영해주세요.
자, 우리 엔젤들과 다 같이.